얘 좀 봐. <laughs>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완전히 마스터했다. 그치?
자기 이거 뭐야?
아니, 어떻게 놀면 이렇게 노는 거야? 못 놀겠다 이거 이제. 오, 알았어, 알았어. 양파 먹어보자. 맨날 똑같은 거 먹어서 지루했지? 맛이 없고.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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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지?
그리고 얘도 여기는 들어갔다 나와요. 음, 음 맞아. 아, 잠깐만, 잠깐만. 얘, 손 다칠까 봐.
아랫니 좀 난 거 보여줘. 빨리 먹고 싶어? 맞아, 이거 진짜 맛있어. 엄마가, 엄마가 만들었어도 정말 맛있더라. 이유린 좋아할 거야. 좀 뜨거워서 식혀서 줄게. <laughs> 너 밥 먹은 지 한 시간 됐어. 감자. 어때? 맛있지? 아, 아. 음. 응? 별로야? 아.
별로 맛없어? 아. <laughs> 연구 실패한 박사님 같아.
<laughs> 그러니까.
뭐야? 카메라 보고 웃는 거. 우와, 누구야? 누구야? 아이고. 아, 다 이거 봐. 물고기? 어? 어? 물고기 두 개 됐네? 물고기 두 개 됐네? 우와, 물고기 두 개 됐네? 이거 봐. 우와! 아, 우와! 칼로 잘랐더니
이게 안 돼.
재밌죠? <laughs> 맛있지? 고기 맛이 나지?
<laughs> 유라.
<laughs> <laughs> 오늘 새로운 음식 아욱 아욱 시금치 같은 거야. 옳지. 어때? 빨리 줘? 알았어, 알았어. 그렇지! 너무 잘했어요. 이것도 해보세요. 우와, 너무 잘한다, 이유라. 진짜. <laughs> 옳지, 옳지. 우와, 진짜 배밀이 잘한다. 유리, 달려! 옳지! <laughs> 재밌어? <laughs> 재밌어? 가자, 가자.
자, 자, 이유라. 어이구, 신났어. 어이구.
아이, 신난다.
자, 이유라 하나, 둘, 셋.
내가 다 좋아하는 것들 뿐이네. 신난다. 신난다. 유라 신난다. 어, 요렇게만 먹고 요거는 깨끗이 따 놔뒀다가 둘이 먹어.
그래.
왜 같이 먹?
이 영살 축하야.
제 상파 좀 해주세요.
구가 깨더라 구이.
오, 진동, 진동 대박이다. <laughs> 아, 귀여워.
재밌나봐.
이게 뭐 담배 피는 사람이든 아니든 사람이 좋아하는 거니까. 뭐 나는 이게 그렇게 따지면 이 집안에 담배 피는 사람 못 들어오게 해야 된다 생각.
아유, 좋아해.
아, 너무 귀여워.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어. 어.
동글이 나만 보는데?
유라, 유라. 와. <laughs> 무섭지.
동굴이 지금 속으로 아, 나.
와. 나 아, 동현 잘 가. 아,
이게, 이게 뭐죠? 배인가요?
여기, 여기 이빨 있고요. 짜잔. 옆에 또 나고 있고. 그렇지? 앞니 좀 봐. 뭐야. 아, 음. 아, 다 먹었어요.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예! 예! 잘했습니다. 오늘도 맘마 완벽! 완벽! 이유라! 누구세요? 이유라! 이유라, 이리 봐봐. 아이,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안녕. 또! 갑니다. <laughs> 또! 한 번 더!
아이 멋지네.
이유라, 하늘에서 뭐가 떨어지네?
이야, 너무 잘했어. 아우, 씩씩해.
먹을만해? 감자랑 시금치랑 양파랑 넣어서 엄마가 만들었어. 맛있어? 아이고. <laughs> 아이고. <laughs> 이유라 뽀뽀. 이유라 뽀뽀. 이유라 재밌어 거기? 재밌어? 어? 옳지. 으. 뛰어. 그렇지. 옳지, 옳지.
어, 이것도 좋네. 어휴, 밥은 세다.
앞에다가.
네.
아이고 좋아. 어제 많이 보고 싶었었는데.
아이고 아이고 얼굴 보이는 거 봐. <laughs> 어머 어머.
얼굴을 갖다 기대네.
응.
한 대 때려.
이유라, 짱우야.
이율.
귀여워.
어 뭐야? 이유리.
홍일점, 홍일점.
어이구. <laughs> 와 잘한다.
뭐지?
아니 이 두 남자애들은 뒤통수가 놀랐어 지금.
조심스럽게. 미나는 확 잡아버렸어. 그 와중에 정우는 분유 먹고 있고. 어, 깔렸어, 깔렸어. 아, 왜 그래? 깔렸어. 아이씨. 왜 깔렸어?
어,
어, 뭐야, 얼굴 그러는데 미나. 갑자기 왜 적극적이야? 어? 왜 적극적이야?
아니 미나
오징어 블럭 삼형제인가요?
삼남매 삼남매.
짱우! 아이, 떨어졌어. 이유리! 미나! 우와, 허리 펴! 허리 펴, 허리 펴! 미나 허리.